트로트의 왕자 정동원, 스타 가수상 상금을 전액 어린이 암 및 백혈병 환자들에게 기부, 그 진실은 무엇일까? 최근 트로트의 왕자라 불리는 정동원이 보여준 따뜻한 마음이 큰 화제를 모았다. 그는 스타 가수로서 무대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뿐만 아니라 팬들뿐만 아니라 사회에 대한 책임감을 가진 인물로 자리 잡고 있다. 그가 최근 받은 스타 가수상 상금 전액을 어린이 암 및 백혈병 환자들에게 기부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그가 누구인지, 그리고 그가 왜 이러한 결정을 내렸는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 기사에서는 정동원의 기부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가 왜 이러한 결정을 내렸는지, 그리고 그가 이 기부를 통해 세상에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대해 깊이 탐구해보겠다. 정동원의 트로트와 그의 사회적 책임. 정동원은 트로트의 신동이라는 별명으로 오랜 시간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아온 아티스트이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에서의 카리스마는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안겨주었으며 그는 무대에서 누구보다 빛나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정동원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는 것을 넘어 자신의 위치와 영향력을 활용하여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자 하는 열망을 꾸준히 실천해왔다. 그가 이번에 보여준 기부 행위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의 기부는 아티스트로서의 사회적 책임감을 명확히 나타내며 그가 팬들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특히 정동원은 어린이 암 환자와 백혈병 환자들을 위한 치료비로 전액 기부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그의 따뜻한 마음과 선한 영향력이 크게 주목받고 있다. 스타 가수상 상금 기부의 배경과 의미. 정동원이 최근 받은 스타 가수상 상금 칠백만 원을 전액 기부한 이유는 단순히 금전적인 지원을 넘어서 그가 세상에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깊은 연관이 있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성공을 사회적 책임으로 이어가야 한다는 강한 신념을 가지고 있으며 그가 받은 사랑을 사회에 돌려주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 인물이다. 이를 통해 그는 팬들뿐만 아니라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가 속한 커뮤니티와 세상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정동원은 어린이 암 및 백혈병 환자들에게 기부된 상금이 단순한 금전적 지원이 아니라 그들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그는 이 기부를 통해 사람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작은 나눔의 중요성을 깨닫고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기를 바라고 있다. 이는 그의 기부가 단순히 한 번의 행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가능한 나눔의 모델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발판이 되었다. 정동원의 기부가 세상에 던진 메시지.
정동원의 기부가 가진 가장 큰 의미는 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있다. 그는 그동안 팬들에게 자신의 노래로 감동을 주었고, 이제는 그 감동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방법을 보여주었다. 그의 기부는 단순히 금액의 크기나 물질적 지원을 넘어서 사람들이 더 나은 세상을 위해 함께 힘을 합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정동원이 어린이 암 환자와 백혈병 환자들을 위해 기부한 상금은 단순히 치료비로 사용되는 것만큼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그것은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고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를 통해 정동원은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자신이 속한 사회에서 변화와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을 실천적으로 증명해냈다. 구스타 플랫폼을 통한 독창적인 기부 모델. 정동원의 이번 기부가 이루어진 배경에는 구스타라는 독창적인 기부 플랫폼이 있다. 구스타는 팬들이 스타를 응원하는 방식과 기부를 결합한 새로운 시스템으로 이를 통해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를 응원하며 동시에 기부 활동에 동참할 수 있다. 구스타 플랫폼은 단순히 스타의 팬들이 상금을 쌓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상금이 실제로 사회적 약자들을 돕는 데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제공한다. 정동원은 구스타 플랫폼을 통해 자신의 기부금을 팬들과 함께 모으고 이를 실제적인 지원으로 이어지게 했다. 팬들은 정동원을 응원하며 구스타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고 그 결과 얻은 상금이 어린이 암 환자와 백혈병 환자들에게 기부되었다. 이 과정에서 팬들의 작은 참여가 모여 거대한 선행으로 이어지는 기적을 만들어냈다. 구스타는 단순한 기부를 넘어서 스타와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의 가치를 제시하며 사회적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독창적인 모델을 제공하고 있다. 팬들과 함께한 선한 영향력의 확산. 정동원의 기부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선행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 함께하는 활동으로 확산된 점이 이번 기부의 큰 특징이다. 팬들은 정동원의 음악을 좋아할 뿐만 아니라 그의 따뜻한 마음과 선한 영향력에 공감하며 함께 참여했다. 정동원은 이번 기부를 통해 팬들에게 단순히 좋아하는 가수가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해냈다. 이는 팬들에게 더 큰 자부심을 주었고 그들이 직접 기부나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도록 동기부여가 되었다. 정동원의 기부는 팬들에게 응원이라는 개념을 넘어 사회적 책임과 나눔을 실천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다. 그들은 이제 단순히 정동원을 응원하는 팬이 아니라 그의 기부 활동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작은 힘이 되었다. 이러한 변화는 구스타 플랫폼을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퍼져나가며 긍정적인 사회적 영향을 미치고 있다. 정동원의 기부가 남긴 진정한 가치.
정동원의 기부는 단순히 금전적인 지원을 넘어 어린이 암 환자와 백혈병 환자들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 한국어린이암재단은 이 기부금을 통해 치료비와 수술비를 지원하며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고 있다. 이는 단순히 재정적인 도움을 넘어 아이들이 안정된 환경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돕고 그들이 치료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또한 이 기부금은 약물 비용을 감당하기 어려운 환자들에게 사용되어 생존의 기회를 제공하며 치료 환경의 개선에도 기여하고 있다. 정동원의 기부가 중요한 점은 그것이 단순히 물질적인 지원에 그치지 않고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고 있다는 것이다. 이 기부는 그들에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병마와 싸우는 동안에도 세상이 주는 따뜻한 손길을 느낄 수 있도록 한다. 이는 단순히 금액의 크기나 물질적 지원을 넘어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강력한 상징이 된다. 정동원의 지속적인 사회적 책임. 정동원의 기부는 단순한 한 번의 선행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그의 음악과 행동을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 것이다. 그의 기부는 이제 하나의 전통처럼 자리 잡을 것이며 그의 팬들은 그와 함께 지속 가능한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게 될 것이다. 정동원의 선행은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나눔의 의미를 깨닫게 하고 더 나아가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정동원의 따뜻한 마음과 기부는 단순히 개인의 선행을 넘어서 우리 사회에서 나눔과 책임감을 실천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세상을 위로하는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자신의 영향력을 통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행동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결론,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작은 실천. 정동원의 기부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다. 그것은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한 작은 실천의 중요성을 일깨워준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선한 영향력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로 인해 많은 이들이 자발적으로 기부와 자원봉사 활동에 동참하고 있다. 정동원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묻는다. 우리가 각자의 위치에서 조금씩 더 따뜻한 마음을 나누면 세상은 더 밝고 희망적인 곳으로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정동원의 기부가 던진 메시지는 분명하다. 그것은 바로 나눔의 힘과 행동의 중요성이다.
그의 기부는 단순히 물질적인 지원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이 함께 힘을 합쳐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을 안겨준다. 정동원은 그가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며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한 작은 실천을 보여주었다. 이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세상을 밝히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될 것이다.